이 영상이 포함된 시리즈에서는 태평양 전쟁 중 1943년 9월부터 벌어지는 호주군 미군 연합군의 일본군 51사단 근거지 레이 공략작전을 다루고 있습니다. 레이 공략작전은 시리즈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레이 동쪽 해안에 호주 육군 9사단이 상륙하고 레이 서쪽 지역에 미 육군 503 낙하산 보병연대가 강화하면서 시작될 예정인데요. 호주 9사단을 태운 수송선단은 1943년 9월 2일 미른만을 떠났습니다. 이 미른만에서는 1년 전인 1942년 8월 25일부터 9월 2일까지 이곳을 점령하고 포트 모레스비까지 진출하려던 일본군이 해군 특별육전대를 보내 미른만을 장악하려다 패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미른만 전투가 바로 개전 이후 승승장구하던 일본군 지상병력의 최초 패전입니다. 여기서 육군 병력이 아니고 해군 특별육전대라서 지상병력이 되는 거고요. 비록 일본군이 다른 곳에서도 소규모의 패배를 경험한 적은 있지만 지상에서 작전 목표를 달성 못한 채 완전히 퇴각하고 끝나버린 최초의 전투가 바로 이 미른만 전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군으로서는 불길한 징조가 이곳 동부 뉴기니에서부터 시작된 것인데요. 1943년으로 넘어오면서 코코다 트랙 전투와 부나고나 전투를 거치고 북쪽 내륙 지역에서의 전투를 거쳐 이제 동부 뉴기니 동쪽 해안의 일본군 근거지 전부가 미른만 이후 1년 만에 연합군의 공세에 큰 위험에 처하게 된 상황입니다. 상륙부대를 태운 선단은 9월 2일 정오경에 출발했는데 이 수송선단은 미 해군의 데니얼 바비 제독이 지휘하는 태스크포스 76 소속 함정들이었습니다. 바비 제독의 태스크포스 76은 이미 2개월 전 카트윌 작전이 시작될 때 솔로몬해 한가운데 키리위나와 우드라크 섬에 미군 부대를 성공적으로 상륙시킨 바 있었습니다. 레이 상륙작전을 맡은 호주 육군 9사단에는 20, 24, 26의 3개 여단이 있었는데 각 여단의 부대 마크가 왼쪽부터 20, 24, 26 여단입니다. 사단 마크와 모양은 동일하고 색깔만 다른 건데요. 9사단 중 20여단과 26여단이 먼저 레이를 향해 출항했습니다. 상륙부대는 9월 2일에 출발해서 9월 3일 오전 6시 30분에 부나항에 입항했습니다. 상륙부대는 여러 종류의 함정에 나누어 탑승했는데 당시 미 해군에는 이런 식으로 오래된 구축함을 수송선으로 개조한 함들이 있었고 호주군 병력 중 일부는 이런 함에, 일부는 지난번에 소개했던 Landing Craft Infantry, LCI 등에 탑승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배에 탄 병사들의 입장에서 볼 때 LCI에 타는 것보다 구축함을 개조한 APD에 타는 것이 훨씬 더 편했다고 합니다. LCI는 APD와 마찬가지로 한 척에 약 200명의 병력을 수송하는데 LCI의 길이 전장이 APD의 절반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거주성 면에서 많이 불리했고 조리시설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를 알고 있던 연합군 지휘부는 상륙선단이 부나에 입항했을 때 LCI같이 불편한 배에 탑승하고 있던 병사들을 몇 시간 동안 상륙하게 해서 몸을 풀게 하고 전투식량 이외에 새로 조리한 식사를 하게 했습니다. 상륙선단은 9월 3일 오후 3시에 다시 부나에서 출항했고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듯이 이때가 부대의 상륙 예정지가 공개된 시점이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호주군 병사들 사이에서 상륙 예정지와 관련해 마당, 웨왁, 살라마우아 그리고 심지어 라바울일 수도 있다는 소문이 돌았다고 합니다. 이때 연합군은 통신감청을 통해 일본군 정찰기가 부나 인근 해역에 연합군 선단이 모여있다는 걸 보고하는 것을 파악하기도 했습니다. 수송선단은 계속 북쪽으로 항해했습니다. 레이를 점령하기 위해 정확히 어디에 부대를 상륙시킬 것인가, 이것도 이미 작전회의를 통해 오래전에 결정되었는데요. 레이에서 동쪽으로 약 27km, 직선거리는 약 21km 떨어진 곳에 강이 흐르는데 이 강 이름이 부소강입니다. 이 강 동쪽 해안이 레드 비치라고 이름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레드 비치에서 동쪽으로 약 7km 떨어진 해안이 옐로우 비치가 되었고 이 두 해안에 호주군 구사단 병력이 상륙하게 되었습니다. 상륙지는 호주군이 상륙할 때 일본군 야포의 공격을 받지 않도록 야포 사정거리 밖에 위치하도록 결정되었습니다. 상륙 시간과 관련해 호주군 구사단장 조지 우튼 소장은 9월 4일 아직 해가 뜨지 않았을 때 접근해야 일본군의 허를 찌를 수 있고 일본군 항공기가 나타나기 전에 상륙을 최대한 진행시켜야 한다고 주장해서 상륙 시간을 해뜨기 약 1시간 전인 오전 5시 15분으로 할 것을 주장했지만 상륙선단을 이끄는 바비 제독은 생각이 좀 달랐습니다. 9월 3일에서 4일로 넘어가는 밤은 달이 없어서 칠흑같이 어두웠고 너무 깜깜할 때 접근하면 상륙 해안을 제대로 못 알아볼 위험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논의 끝에 상륙 시간은 일출 20분 후인 오전 6시 30분으로 정해졌습니다. 그 대신 미 해군이 해안에서 함포 사격으로 상륙을 지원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또한 다음 날인 9월 5일에는 나드잡에서 미 공수부대가 강하하게 되어서 레이 상륙작전에는 전투기 호위가 없을 예정이었고 따라서 바비 제독은 상륙 함정들에 대한 일본 항공대 공격을 염려해 양륙 작업을 최대한 빨리 끝내기를 원했습니다.
사실 양륙 작업의 완료 여부에 관계없이 함대가 위험에 처하면 함대 사령관인 바비 제독의 판단하에 상륙 함정들을 퇴각시킬 수도 있는 건데요. 바비 제독은 일본 항공대가 공격을 가해와도 양륙을 진행시키겠다고 말해서 호주군 지휘관들을 일단 안심시키기도 했습니다. 상륙작전이 어떻게 될 것인지 예측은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9월 4일 새벽 상륙함대는 계속 해안으로 다가왔습니다. 미 구축함 코닝햄에는 바비 제독과 우튼 소장이 탑승하고 있었는데 나머지 상륙함대에 앞서 해안으로 접근해 상륙 지점을 확인했습니다. 코닝햄이 상륙 해안을 확인한 것은 오전 5시 50분이었습니다. 오전 6시 모든 상륙 함정들은 갑판에 있던 병사들에게 밑으로 내려갈 것을 명령합니다. 상륙부대 병사들은 갑판 밑에서 화기를 점검하고 상륙 준비를 서둘렀습니다. 오전 6시 18분 두 척의 고속 수송함에서 히긴스 보트라고 불리는 상륙정에 병사들이 그물을 타고 내려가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1분 뒤인 6시 19분 5척의 구축함이 해안을 향해 함포 사격을 실시했습니다. 함포 사격이 시작되는 동안 상륙정들은 일제히 해안을 향해 전진했습니다. 해안을 향하는 상륙정 안에서 소대장들은 병사들에게 착검을 명령했습니다. 함포 사격은 오전 6시 25분 종료되었습니다. 함포 사격 종료 시 상륙정들은 해안에서 약 1.1km 떨어져 있었습니다. 해안이 가까워지면서 상륙정 후미에 장착된 기관총이 해안을 향해 불을 뿜었고 곧 상륙정들이 해안에 도착해 병사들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맨 처음 레드, 옐로우 해안에 도착한 부대는 호주군 9사단 20여단으로 산하에 13, 15, 17 보병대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20여단장은 엘 알라메인 전투에서도 20여단을 이끈 빅터 윈디어 준장입니다. 20여단에서는 13대대가 주로 옐로우 해안에 상륙했고 15대대와 17대대는 레드 해안에 먼저 상륙했습니다. 호주군 20여단이 상륙한 지 30분 후 같이 수송선을 타고 온 미군 부대가 상륙해서 해변에 표식을 설치해서 다음 부대가 상륙 지점을 잘 찾아오도록 했습니다. 해안에서 호주군과 미군의 상륙을 막는 일본군 지상군은 없었습니다. 9월 4일 아침 레드, 옐로우 해안에 상륙한 호주군은 9사단 20여단과 9사단 26여단이었습니다. 9사단 26여단에는 23, 24, 48에 3개 보병대대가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26여단 병력은 20여단이 상륙을 마친 이후에 레드 해안에 상륙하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호주군 기록을 보면 세분화된 상륙작전 계획이 나와 있습니다.
글자가 좀 작습니다만 일단 레드비치의 상륙 개시 H1은 6시 30분이고요. 6시 45분까지 20여 단이 3번에 나누어서 전부 상륙합니다. 참고로 노르망디 상륙작전도 해안 상륙 개시가 6시 30분입니다. 07시에는 artillery 포병대와 엔지니어 공병대가 상륙했고 7시 5분에는 26여단 23대대 주력과 사단본부가 상륙했습니다. 이 병력들은 여기 나와 있다시피 7척의 LCI에 나눠 타고 왔는데 갑자기 6기의 일본 전투기와 3기의 일본 폭격기가 상공에 나타났습니다. 일본 항공기들은 상륙정들에 폭탄을 투하하고 기관총을 발사했는데요. 일본 폭격기가 투하한 총 12발의 폭탄 중 한 발이 LCI 339의 함교 앞 갑판에 명중했습니다. 이로 인해 9사단 26여단 23대대장 홀중령이 전사했습니다. 이 공격으로 대대장과 중대장 1명을 포함해 7명이 전사했고 장교 6명을 포함해 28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다른 LCI 한 척도 지근탄으로 선체에 구멍이 나서 물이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당시 LCI는 너무 병사들로 붐벼서 엎드리라는 명령이 떨어져도 엎드릴 수 없었고 무릎만 조금 굽힐 수 있는 정도였다고 합니다. 폭격을 맞은 LCI 339는 공격 이후에도 나머지 병력을 양륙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이후에 약 50분에 걸쳐 상륙한 병력은 1060여 명의 미군 공병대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26여단의 24대대와 48대대, 26여단 본부가 상륙했는데 이들이 타고 온 배는 6척의 LST, 바로 landing ship 탱크였습니다. 한 척의 LST는 한 번에 400명의 병력과 35대의 각종 차량, 그리고 80톤의 물자를 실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진은 1943년 9월 4일 07시 15분부터 레드 해안에 양륙 작업을 시작한 미군 LST 6척 중 2척의 모습을 찍은 것이라고 합니다. 호주군 병사들이 LST 앞에서 나와 해안으로 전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거대한 함정이 입을 열고 병력과 물자를 내려놓는 모습이 장관이어서 양륙 작업에 바쁘던 병사들도 이 광경을 쳐다보기에 바빴다고 합니다. 9월 3일 오전 10시 30분까지 약 7,800명의 병력과 1,500톤의 물자가 양륙되었고 바비 제독의 함대는 임무를 완벽히 마치고 철수했습니다. 연합군 상륙 시작 35분 만에 상륙부대를 공습했던 일본군 항공대는 시간상 마당이나 외곽이 아니라 레이에서 상륙 소식을 듣고 왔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새벽의 항공대 출격에 관한 일본 기록은 찾아봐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일본군도 연합군의 레이 근방 상륙을 초반부터 파악했던 것은 분명합니다. 이날의 연합군 상륙에 관한 일본 측의 최초의 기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연합군이 오전 5시 20분에 함포 사격을 개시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현지 시각으로 함포 사격이 개시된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전 6시 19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당시 군사 자료는 현지 시각이 아니라 도쿄 표준시를 기준으로 했고 동부 뉴기니에서 오전 6시 20분은 도쿄에서 오전 5시 20분이 맞습니다. 그리고 연합군이 부소강 하구에 상륙 중이라는 것이 주요 내용이었는데요. 이것은 레이에 있던 제51사단 연락소장이 발신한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18군 사령부에 현재 상황을 보고한 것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이 전문이 발신된 것은 9월 4일 오전 7시였고 이건 현지 시각으로 오전 8시 앞에 보았던 LST가 막 양륙하고 있을 즈음입니다. 일본군은 이 시점에 상륙한 연합군을 치러 갈 병력도 없었고 계속 대책을 강구하면서 시간이 지나게 되는데요. 이 사이에 상륙한 연합군은 해안에서 신속하게 내륙으로 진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옐로우 해안에 상륙한 20여단 13대대는 해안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일본군 약 30여 명이 내륙으로 도주한 흔적을 발견합니다. 레드비치에서는 20여단 15대대가 해안을 지키는 동안 20여단 17대대가 양륙이 한창 진행 중이던 오전 9시 내륙으로 진격을 시작했고 상륙 해안에서 서쪽으로 진출해 부소강을 건너 교두보를 확보했습니다. 구사단장 우튼 소장은 시간 낭비를 원하지 않았고 9월 4일이 저물 때까지 20여단 17대대뿐만 아니라 26여단 23대대와 24대대도 부소강을 건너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사이에 일본 항공대가 다시 해안을 급습했는데 오후 4시 반에는 전투기의 호위를 받은 폭격기 4기가 옐로우 해안을, 오후 5시에는 9기의 일본 항공기가 레드 해안을 공습해 피해를 주었습니다. 일본 항공대의 레드 해안 공습으로 미군에서 14명의 사상자가 나기도 했습니다. 호주 구사단장 우튼 소장은 20여단장 윈디어, 26여단장 화이트헤드 준장에게 다음 날인 9월 5일에 작전을 지시했는데요. 중요 내용은 현재의 전선에서 약 6에서 7km 정도 더 서쪽으로 전진하는 것이었습니다. 레이 동쪽 해안에 무사히 상륙한 연합군 대병력. 과연 연합군과 일본군의 다음 움직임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다음 영상에서 레이 공략작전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